고등학생 때 반에서는 몇 등 정도?
고등학생 때는 제가 공부와 상당히 연이 없었기 때문에.
함께 지원하셨던 다른 대학은
건국대랑 국민대랑 경북대, 부산대, 부경대.
다 붙으셨나요?
캠퍼스 너무 이쁘니까 면접 아직 안 보셨으면 열심히 준비해서 꼭 붙길 바래요.
전공이랑 학번이 어떻게 되세요?
이번에 이사학번으로 입학한 경제학과.
학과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부은에서 전역을 하고 수능 공부를 준비했는데 제 인생에 걸친 질문들에 대해서 대답을 하다 보니까 세상에 흘러가는 흐름을 알고 싶다. 제가 돈이랑 좀 애증의 관계에 있는 것 같아서
입학은 어떻게 하셨는지?
<laughs> 정시로
수능 백분위가 어느 정도?
칠십구, 팔십 이 사이였던 것 같아요. 예.
고등학생 때 반에서는 몇 등 정도?
고등학생 때는 제가 공부와 상당히 연이 없었기 때문에 특성화고를 진학을 했었거든요. 오 등? 사 등쯤이었던 것 같습니다.
군대도 갔다 와서 공부했다고 하셨으니까.
네네네.
아, 네. 그 함께 지원하셨던 다른 대학 다 합격은 하셨었나요?
단대, 천안 어, 네. 합격은 했고 제가 나머지 두 개를 좀 안정빵으로 쓰고자 했어서.
에리카 캠퍼스를 고르셨던 이유는?
분캠이란 이미지가 있으니까 처음엔 좀 꺼려지긴 했는데 캠퍼스가 넓다는 이야기도 들었고 이 근처에 제가 살고 있어서.
학교 만족도를 십 점 만점에 평가하신다면?
십 점 충분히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넣었던 대학교 중에서도 제일 높은 데를 택했고 뭐 캠퍼스 자체나 와서 만난 사람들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서
에리카 캠퍼스를 지망하는 학생분들을 위해서 한마디.
충분히 마음 편하게 먹고 오셔도 될 것 같고요. 학교가 다 평지여가지고 걸어다니기는 상당히 편하다. 또 넓어서 사방팔방 맥주를 이렇게 한 잔씩 한다던가.
아, 낭만이 있네요.
어, 그쵸.
전공이랑 학번이 어떻게 되세요?
이이 학번이고 문화콘텐츠학과.
전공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는지.
사실 이름 보고 재밌을 것 같아서 오게 됐어요.
재밌으셨나요?
저랑은 살짝 안 맞아서 특수전공 하고 있어요.
입학은 수시로 하셨는지 정시로 하셨는지?
정시로 했어요.
수능 백분위가 어느 정도?
국영수가 사 등급 정도였는데 삼 등급에 가까운 사 등급? 다 그 정도 나왔고 사탐이 삼 등급, 일 등급.
고등학생 때 반에서는 몇 등 정도?
과로 가려고 하다가 문과로 전향을 한 거여서 거의 바닥이었다고. 그래서 수시를 완전히 포기하고 정시로 선택해서 오게 된 거예요.
함께 지원하셨던 다른 대학들은?
경기대학교랑 가천대학교 둘 다 붙기는 했는데 한양대 문화콘텐츠학과가 괜찮다고 해서.
그럼 학교 만족도를 십 점 만점에
칠 점 정도? 평지다 보니까 걸어 다니기가 좋고 한대앞역에 셔틀로 바로 올 수 있어서.
에리카 캠퍼스를 지망하는 학생분들을 위해서 한마디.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해서 저랑 같은 학교 다녀주세요. 화이팅!
전공이랑 학번이 어떻게 되세요?
이공학번이고 응용물리학과.
그 전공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물리학을 한번 배워보고 싶어서.
입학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정시로.
수능 백분위가 어느 정도 되셨나요?
팔십사인가 그 정도.
고등학생 때 반에서는 몇 등 정도 하셨나요?
내신이 안 좋았어서 십 등도 못했던 것 같은데.
모의고사 기준으로 하신다.
오, 육 등? 육, 칠 등 정도 됐다. 일반고 다녔습니다.
함께 지원하셨던 다른 대학은
에리카 두 개 쓰고 광운대 하나.
다 붙으셨나요?
네, 다 붙었어요.
에리카 캠퍼스를 선택하신 이유는?
어, 이름이 더 마음에 들었어요. 에리카가 좀 더 좋은 학교라는 인식이 좀 있었던 것 같아가지고.
학교 만족도를 십 점 만점에
팔, 구 점? 통학만 빼면은 만족하고 학교 자체가 외곽에 있다 보니까 오기가 좀 힘들어요. 대중교통 타거나.
에리카 캠퍼스를 희망하는 학생분들을 위해서 한마디.
캠퍼스도 이쁘고 학교도 다 평지여서 다니기 편하고 좋은 학교입니다. <laughs>
전공이랑 학번이 어떻게 되세요?
응용물리학과 이사학번.
저도 응용물리학과 이사학번이에요.
학과 선택 이유가 있는지.
물리를 중심적으로 배워보고 싶어서
이공계열 중에서 물리가 가장 근본이라고 생각해서
입학은 어떻게 하셨나요?
수시 교과로 이 점 이삼?
내신이 어떻게?
정시로 평균 백 분인 한 팔십 초반?
고등학생 때 반에서 몇 등 정도?
이 등? 삼 등 일반고였어요.
일반고에서 고정 사 등.
함께 지원하셨던 다른 대학
동국대, 경북대, 과기대.
다 붙으셨나요?
동국대는 이 차에서 떨어졌고 나머지는 다 붙었어요.
에리카 캠퍼스를 고르신 이유.
연수했었는데 현역 때부터 에리카 캠퍼스를 희망했었기도 했고 저희 쪽 교수님이 제가 원하는 진로랑 잘 맞아서.
저는 항공대 직업부 간호학과, 항공대는 떨어졌었고 간호학과랑 마지막까지 고민을 하다가 물리과랑 더 잘 맞겠다 싶어서.
학교 만족도를 십 점 만점에
팔 점? 너무 넓어서 걸어 다니기가 힘들어요.
칠 점. 학교가 안산이다 보니까 서울이나 중심지로 갈 때 이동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에리카 캠퍼스를 지망하는 학생분들을 위해서 한마디.
학교에 와서 같이 한번 만나보고 싶네요. <laughs> 후배로서.
수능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마음이 약간 싱숭생숭할 텐데 끝까지 잘 버티고 에리카 캠퍼스에서도 같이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전공이랑 학번이 어떻게 되세요?
재료화학공학과 이사학번.
전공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는지.
소재 쪽으로 진출하고 싶어가지고.
입학은 어떻게 하셨나요?
종합으로 왔어요.
내신이 어느 정도?
삼 점 영.
고등학생 때 반에서는 몇 등 정도?
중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일반고인데 과학 중점 학교.
함께 지원하셨던 다른 대학은?
건국대랑 국민대랑 경북대, 부산대, 부경대.
다 붙으셨나요?
국민대, 부경대 붙었어요.
에리카 캠퍼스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
한양대 하면은 공대잖아요.
학교 만족도를 십 점 만점에
지금은 십인 것 같아요. 듣고 싶은 수업들이 잘 이렇게 커리큘럼이 돼 있는 것 같아가지고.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를 지망하는 학생분들을 위해서 한마디.
캠퍼스 상당히 넓고 축제도 재밌고 대학생활도 재밌으니까 많이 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공이랑 학번이 어떻게 되실까요?
이삼 학번 컴퓨터학부.
학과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비전이 있는 것 같아서 선택했어요.
입학은 어떻게 하셨나요?
교과로.
내신은 어느 정도 되세요?
이 점 영 정도였어요.
고등학생 때 반에서 몇 등 정도 하셨어요?
오 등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일반고였어요.
함께 지원하셨던 다른 대학은?
아주대, 숭실대, 광운대, 세종대 요 정도.
다 붙으셨었나요?
아, 세종대 붙었어요.
에리카 캠퍼스를 선택하신 학교 만족도를 십 점 만점에
집이랑 좀 가까워서. 구 점 정도? 평지고 밀어주는 게 좀 많은 것 같아가지고.
에리카 캠퍼스를 지망하거나 전공을 희망하는 학생분들을 위해서 한마디.
다들 열심히 하시면은 희망하시는 학교하고 학과 더 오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아이폰 많이들 쓰시죠? 세계적인 디자이너가 제작한 예쁜 아이폰. 그런데 이런 예쁜 아이폰을 가리는 불투명한 케이스를 쓸 수는 없고, 그렇다고 기존의 투명 케이스를 쓰자니 누렇게 변색될 우려가 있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어때요? 깔끔하죠? 이 투명 케이스는 변색되지 않고 깔끔하게 오래도록 쓸 수 있습니다. 아이폰 투명 케이스는 퍼펙트 퓨어, 퍼펙트 퓨어.
요.
전공이랑 학번이 어떻게 되시나요?
이사학번 화학분자공학과.
전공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는지,
화학에 관심이 되게 많았고 이제 다양한 과목들이랑 융합해서 배울 수 있어서
입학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원래 수시파인데 정시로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수능 백분위가 어느 정도?
팔십 정도.
그 반에서는 몇 등 정도?
일반고 전교 사 등 했습니다.
함께 지원하셨던 다른 대학은
국민대, 부산대.
다 붙으셨나요?
네, 다 붙었는데 일단 실험 때문에 여기가 좋다고 해서 여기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아, 학교 만족도를 십 점 만점에
구 점 정도 주고 싶. 직접 설계해서 하는 실험이 되게 잘 돼 있어서
에리카 캠퍼스나 전공을 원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한마디.
실험에 대해 관심이 되게 많다 하시는 분은 저희 학교 선택을 추천드리고요. 분위기도 되게 좋아서 많이 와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전공이랑 학번이 어떻게 되세요?
화학분자공학과 이삼 학번이에요.
화학분자공학과 이삼 학번.
전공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는지,
화장품 쪽으로 관심이 많아서.
화학이 제일 재미있고 흥미로운 과목이었어가지고.
입학은 어떻게 하셨나요?
교과로 했어요.
내신이 어느 정도?
주요 과목 하면 일 점 구, 전체로 봤을 때는 이 점 영칠?
교과로 저희 학교 기준으로 환산했을 때 일 점 후반대.
그럼 고등학생 때 반에서는 몇 등 정도?
반에서는 일 등, 이 등? 일반고였어요.
일반고.
저도 일반고에서 일 학년 때는 일 등이었고 이, 삼 학년 때는 이, 삼 등 정도? 전교로 봤을 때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전교로 봤을 때는 저는 한 이십 몇 등이었던 것 같아요.
함께 지원하셨던 다른 대학은
경희대, 성신여대, 숭실대, 우주 상향으로 이화여대도 썼었어요.
다 붙으셨나요?
아니요, 딱 두 개 붙었는데 여기 학교랑 성신여대.
여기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안산 살아서 통학이 좀 더 편할 것 같아요.
종합은 다 상향으로 써서 중앙대, 경희대, 건국대, 교과로는 숭실대, 인하대, 저희 학교 이렇게.
아, 여기만 붙으셨나요?
네.
아, 학교 만족도를 십 점 만점에 평...
친구들이 좋아서 구 점. 친구들만 잘 사귀면 대학생활이 재밌다. 캠퍼스도 이쁘고 축제를 두 번 하는 게 진짜 너무 좋아서
팔 점. 지하철역 앞에 학교가 있는 건 아니에요. 약간 힘들었어서 캠퍼스는 다 좋아요.
아, 에리카 캠퍼스 지망하는 학생분들 위해서 한마디.
평지고
붙으실 수 있습니다. 캠퍼스 너무 이쁘니까 면접 아직 안 보셨으면 열심히 준비해서 꼭 붙길 바래요.
캠퍼스도 좋고 좋은 사람들도 많아가지고 희망하시는 분들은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